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테슬라 굉장히 중요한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벌써부터 오전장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는 캔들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 격전의 날 5월 11일입니다. 한국 시간 기준이에요. 그래서 한국 시간 기준으로 5월 11일 9시 30분에, 밤 9시 30분에 이제 CPI, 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래서 이 고용지수를 확인할 수 있는 날이 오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CPI랑 실업수당 건수가 동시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 증시에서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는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쪽으로 무게가 쏠릴 수가 있습니다. 어제는 여러분들 이 PPI 지수 있죠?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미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해서 무게감이 쏠릴 수밖에 없다. 자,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거는요, 여러분들 예측이 아니라 트럼프가 연준 이사회 물갈이 이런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미국에서 발표하는 이 물가 지수도 미국의 주요 인사들에 의해서 정해지기 때문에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인사 이동을 해놨기 때문에 물가 지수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특징이 이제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미국의 이 서비스업 지수, 물가 지수가 굉장히 낮은 폭으로 하락을 했거든요. 이 서비스업 지수야말로 미국 내에서 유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물가 지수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트럼프 입맛대로 물가를 내리고 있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내리고 있는 게 달러 지수예요. 달러 지수도 같이 내리면서 금리를 다시 한번 연준에서 내리려고 하는 이런 압박을 트럼프가 지금 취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느 정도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 이 CPI 동안 낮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미국에서 항상 지금까지 반복해왔던 역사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바뀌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가는 347.79달러로 상승 마감이 됐고, 그리고 현재 시외 거래소도 주가가 올라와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일론 머스크가 따봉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최근 게 아니라 지난 3월 4일 날 찍힌 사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떠들썩하게 나왔던 재료, 이 테슬라 이사회는 지난 5일 날 머스크한테 1조 원대의 성과 보상안을 제시를 하면서 테슬라 주가 급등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테슬라 전체 보통주의 12%에 해당하는 4억 2,374만 주 가까이 되는데, 이게 2035년까지 약 10년 동안 12단계에 걸쳐서 머스크 CEO에게 지급하는 안을 수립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1조 원대 성과 보상안인데 이거는 1조 원대 달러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환율로 따지면은 1400조가 살짝 안 되는 돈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제 억만장자가 아니라 조만장자가 됐다, 이런 뉴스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테슬라로 기대감이 쏠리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지금 시장에서 보셔야 되는 거는 지금까지 주가가 내려왔던 부분에 있어서는 실적이 예상치 대비해서 잘 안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밀렸던 거고, 올해 하반기에는 그래도 이번에 3분기에 발표되는 실적은 분기 실적 중에서는 최고 실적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전망이 미국 증권사 애널리스트 리포트로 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박스 만들고 두 번째 박스 만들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박스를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테슬라는 실적이 깡패다라는 말이 정말 잘 맞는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는 자동차 판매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이 AI5 칩뿐만 아니라 AI6 칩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이 반도체 쪽에서도 다시 한번 이 역대급의 매출을 찍을 수 있는 이런 기대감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거 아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최근에 테슬라가 이 두 가지의 다른 칩 아키텍처를 개발을 했는데 최근에 이 AI5 중심의 단일 플랫폼으로 방향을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물어보셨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 도조 슈퍼컴퓨터 이거 개발팀 그리고 프로젝트를 왜 중단을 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테슬라가 원래는 이 두 가지 이상의 다른 칩 아키텍처로 개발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 AI5 칩으로 이 단일 플랫폼으로 방향을 전환을 하면서 슈퍼컴퓨터 이 도조 프로젝트를 중단을 한 거고, 이제는 차세대 AI5 칩이 아니라 AI6 칩 개발로 역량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TSMC는 대만이랑 미국 애리조나 공장에서 이 AI5 칩을 생산을 하고요. 삼성전자가 얼마 전에 테슬라로부터 수주를 받았죠. 165억 달러 규모입니다. 이거 굉장히 크죠. 미국 텍사스 테일러 공장에서 삼성전자가 AI6 칩을 전담 생산할 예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만 TSMC랑 삼성전자 두 곳을 병행하는 전략을 갖고 가는 이유는 공급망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테슬라의 대량 생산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는 앞으로 이 엔비디아와의 경쟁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AI 칩 성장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는데 2025년도에는 400억 달러예요. 이게 2030년도에 어디까지 늘어나냐면 1650억 달러까지 늘어납니다. 이게 단숨에 5년 만에 4배 가까이 AI 칩 시장이 고성장으로 진행이 된다는 거죠. 현재 엔비디아가 여전히 2025년 기준 AI GPU 기준으로 시장 점유율 86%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커스텀 칩 개발로 직접 도전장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테슬라가 엔비디아를 이길 수 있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미국 정부 규제 이 GAIN Act를 보시면 엔비디아가 앞으로 해외 수출을 하는 데 있어서 정부의 규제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에게 유리한 환경이 높은 확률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AI5 칩 그리고 AI6 칩은 자, 이런 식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여기에 이제 두뇌 역할을 하는 게 AI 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 휴머노이드 로봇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차량으로도 들어갑니다. 차량에 들어갔을 때는 자율주행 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로보택시 쪽에서도 자율주행의 두뇌 역할을 맡는 이런 칩으로 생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다행히 이 통합형 아키텍처 AI5 칩 덕분에 칩을 클러스터로 묶어서 훈련과 추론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테슬라는 AI 시장으로 더 빠른 점유율 확보를 할 수가 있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셔야 되는 내용은요. 물가 압력이 예상보다 빨리 완화됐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연내 세 차례 금리 인하가 이뤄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0.75% 이상 인하될 확률이 무려 70% 이상으로 반영이 됐고요. 대형 기술주 투자 심리는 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라클 역대급의 급등이 나왔는데 차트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이게 오라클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단숨에 갭으로 띄워주면서 무려 43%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미국 시장은 상한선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30% 상한가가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수치죠. 미국 쪽에서는 상한선이 없다 보니까 하루만 해도 100%, 많게는 500%까지도 상승이 나오는 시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 기술주가 신호탄을 쏴준다라는 거는 앞으로 국제 증시가 전반적으로 우상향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고, 우리나라 국내 증시도 점점 반응을 하고 있죠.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면서 앞으로 대세 상승장에 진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뛰어난 두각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테슬라 창업자가 충전소 확 늘리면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 개선이 될 거다라고 말을 해놨습니다. 마틴 에버하드 테슬라 창업자가 말을 했고요. 테슬라가 최근에 영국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영국은 어떤 나라인가요? 길거리에서 누구나 충전할 수 있는 전기차 충전소가 마련된 곳입니다. 이렇게 충전소가 잘 마련이 되면 전기차 시장은 알아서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소 생산 기술력에 따라서도 앞으로 기업의 value가 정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테슬라가 갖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미 중국 쪽, 그리고 유럽 쪽, 그리고 아시아 신흥국 쪽에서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가 많아지고 있고, 그리고 기술력도 다른 전기차 기업에 비해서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고 있다라는 거죠. 단순히 이제는 전기 차량을 잘 만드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 전기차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이런 충전소가 필요한데, 전 세계에서 그리고 어디서나 전기차 충전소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은 현재는 테슬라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 시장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BYD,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잘 나가고 있는 현대, 기아차, 그리고 유럽에서 잘 나가고 있는 이 폭스바겐 차들, 이런 차들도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충전소를 자유롭게 만들지는 못합니다. 단 테슬라는 어디서든 충전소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테슬라의 성장 가능성을 무궁무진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여러분들한테 테슬라 대응 전략을 말씀드린 부분이 있지만 다시 한번 더 간략하게만 언급을 드리면, 신고가 기록 이후에 눌렸을 때 매수, 신고가 기록 이후에 눌렸을 때 매수, 그리고 더 떨어지면 비중 확대, 신고가 이후에 눌리면 매수, 그리고 이번에도 신고가 이후에 눌리면 매수. 자, 이런 식으로 테슬라 반복 매매만 해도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테슬라의 기회로 작용될 수 있는 매수 구간에 왔기 때문에 잘 대응하셔서 크게 수익 남기시기 바라겠고요. 앞으로도 테슬라의 중요한 내용이나 영상들은 제가 미국 주식 월가TV에서 많이 남겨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